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만사 김동률입니다. 춤이라는 몸짓 하나로 의미를 전달해 감동을 주는 무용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공연예술입니다. 특히 현대무용은 자유로운 창작과 현대적인 감각을 입혀 더욱 역동적이고 다채롭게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세상만사 오늘은 세계적인 무용가이자 올해 7월부터 국립현대무용단 2대 예술감독으로 취임한 안애순 감독 모셔서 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애순 감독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현대무용 우리가 이 얘기는 많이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현대무용이란 이런 것이다 이렇게 소개를 한다면 어떻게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현대무용은 이 시대의 만 문화와 이 시대의 어떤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구상이라기보다는 추상의 춤이고요.
네.
또 관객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사유하게 하는 그런 춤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무용을 하신 분답게 설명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게 말씀을 하시는군요. 현대무용은 기본적으로 발레하고는 좀 상대편에 있는 거 아닙니까?
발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네.
그리고 스토리를 가졌다는 것은 이제 구상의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객들이 쉽게 스토리를 파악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현대무용은 굉장히 어떤 추상적인 어떤 본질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어떤 사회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이슈로 작가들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관객들이 감상하기에 굉장히 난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많죠. 현대무용이라는 것은 영어에 모던 댄스라든지 아니면 컨템포러리 댄스 이런 것을 우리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현대무용 이렇게 하는 거죠.
영어로 모던 댄스와 컨템포러리는 시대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모던이라는 것은 뭐 1960년, 70년, 80년 뭐 조금 과거형을 영어로 저희들이 모던 댄스라고 하고 있고요.
네.
컨템포러리 댄스는 이제 그 이후에, 그러니까 그냥 직역하자면 지금 이 시대의 춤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좀 시대성이 모던 댄스와 컨템포러리는 조금 달리 저희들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대의 춤도 내일 되면은 어제 춤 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 현대무용은 기본적으로 코르셋이나 토슈즈를 신지 않고 좀 실험적이고 자유분방하게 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그러니까
네.
훈련된 몸, 뭔가 이렇게 제도적으로 학습된 몸, 이런 몸을 거부하고 어떤 표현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의 어떤 춤 또는 조금 자유로운 여러 테크닉을 모두 수용해서 표현하는 그런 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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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이제 예술이라는 건 뭐 춤도 마찬가지고 무용도 그렇지만 결국은 아름다움을 승화시킨다 이렇게 교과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현대무용 같은 경우는 뭐 분노라든지 공포, 회한, 슬픔 이런 것도 표현하는 데 대해서 전혀 주저하지 않는 그런 장르이지 않습니까?
네, 그게 이제 그 미학적 입장이 좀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발레 같은 경우에 그 옛날에 그 어떤 아름다움에 대한 그 미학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현대 예술, 특히 현대 무용에서는 이 시대의 어떤 사회적, 역사적, 어떤 환경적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문제들을 가지고 관객들과 같이 토론하는 형식의 그런 제안을 하는 그런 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안 감독님께서는 2대 국립현대무용단 단장으로 이제 이달에 취임하시지 않았습니까? 무엇 때문에 본인으로 하여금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맡겼는지 정부가 한번 defend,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 네.
제가 거의 그 30여 년 동안에 독립무용가로서 작업을 해왔고요.
네. 네.
어떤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검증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또 2010년도부터 극장의 예술감독으로 있으면서 무용을 프로그래밍하는 그런 제작 기획의 몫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제가 오늘 국립극장, 국립무용단에 취임할 수 있는 그런 이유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게 감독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이제 옥스퍼드 무용사전에도 등재가 되어 있고 또 국내보단 해외에서도 꽤나 이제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데, 굳이 이제 학교에서 무용을 하다가 현대 무용으로 들어서게 된 어떤 계기가 있습니까?
제가 사실 어떤 신체적으로 굉장히 작기 때문에 무용을 하면서 그런 컴플렉스가 사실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무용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떤 개인적인 또 굉장히 독창적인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훈련된 몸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개인성을 굉장히 많이 반영하는 그런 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현대무용을 하게 됐어요.
보통 이제 한국의 무용 팬들은 일차적으로 이제 발레는 어느 정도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끔 뭐 볼쇼이 발레도 오고 뉴욕에서도 오고 그러는데 현대 무용의 어떤 그 지지층이라든지 그런 뭐 애호가들도 상당합니까? 어떻습니까?
그동안 굉장히 몇십 년 동안 미국의 현대무용을 비롯해서 유럽의 현대무용가들을 관객들이 많이 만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피나 바우시나 대표적으로 그런 분들, 그 외에 굉장히 많은 안무가들이 있는데 이제는 관객들이 어떤 클래식 과거형의 그 공연 예술보다도 또 현대를 많이 즐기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좀 우둔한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시청자의 이제 눈으로 질문을 드린다면 되게 발레는 아까 안 감독께서 말씀하셨지만 백그라운드 뮤직도 있고 그다음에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서사가 있고 현대무용 같은 경우에는 배경음악 반주가 반드시 따릅니까? 아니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굉장히 다양한 작가들이 있기 때문에 작업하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경우에 따라 틀려요. 네, 네. 아, 다 틀리군요.
뭐 음악을 전혀 안 쓰기도 하고 멜로디를 포기하고 어떤 소리, 그냥 소리로 노이즈 음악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말과 함께 lecture식으로 강의하는 식으로 공연을 하기도 하고 아주 굉장히 다양한 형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고전 발레처럼 뭐 A는 B다 이렇게 단순히 정의하기 어려운 그야말로 좀 실험적이군요.
어떤 폼이 없습니다. 예. 네.
근데 안 감독님께서는 처음 무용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몇 살 때였습니까? 중학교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었다고 나와 있긴 하지만 그야말로 천재적인 재능을 타고났나요?
<laughs> 운명적이죠. 천재적이라기보다는 초등학교 때 발레를 경험했던 것이 저 개인적으로 어떤 꿈을 갖게 됐고요.
네, 네, 네,
또 그 금란여중이라는 중학교에서 그 무용을 전공하지 않아도 전교생들이 무용 창작을 하게 하는 그런 과정에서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무용 전공한 사람의 안무 말고 제가 한 안무가 가장 그 교지에 실릴 정도로 이제 그래서 그때 재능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스스로 생각하더라도.
운명적으로 이제 뭐 중학교 때까지도 이제 전공을 하지 않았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야 이제 전공을 하게 됐는데, 뭔가 그 제가 가졌던 꿈을 한 번은 도전해 보고 싶었다라고 하는 유일한 것이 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꿈이 뭐죠, 실례지만?
제가 그 초등학교 때 그 지금처럼 이렇게 그 영상을 찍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 춤을 배우고.
네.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굉장히 고생해서 몇 개월 동안에 다듬어진 그 공연을 마지막에 제가 그 너무 그 긴장해서 하얗게 까먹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도 그 영상을 끝까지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제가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서 지웠겠죠. 근데 이제 그게 아마도 제가 이루지 못했던, 제가 제 자신이 그냥 끊어버린 꿈, 그 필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서야 제가 하고 싶었던 것, 제가 소망했던 것을 필름을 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춤을 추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무슨 새로운 시도, 실험적인 시도라든지 그런 것을 많이 요즘 말로 하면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동과 서양을 뭐 합친다든지 이렇게 콜라보레이션, 융합을 하면 어떻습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까? 재밌습니까? 어떻습니까?
현대무용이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실험이고 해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어떤 시대성이 반영돼야 되는데요.
네. 네.
그리고 항상 어떤 폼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것을 늘 추구합니다. 그래서 늘 형식을 깨야 되고 그 시대가 반영된 여러 가지 다른 장르의 예술들과 함께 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무용도 꼭 이런 폼에서 꼭 이런 형식에서 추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거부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more is more, 진짜 더 많은 것들이 이 시대를 반영한 더 많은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들어왔을 때 관객이 더 요구하는 공연 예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안 감독께서 조금 전에 운명적인 춤꾼이다, 현대무용과 만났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성교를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춤을 춘다, 춤꾼이다 그러면 아무래도 기호학적으로 얘기하면 긍정적인 것보단 다소 좀 부정적이고 좀 시니컬한 그런 정서가 들었을 텐데 그동안 오랫동안 춤을 추오면서 사회 편견 같은 거는 겪어보지 못했나요? 어떻게 대처하셨습니까? 춤춘다 그렇게 벌써 공부 잘한다 하고는 좀 틀리지 않습니까?
네, 먼저 자신에 대한 어떤 환경 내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역적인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에서부터 그 사회를 바라보거나 역사를 바라보거나 어떤 해석을 붙이게 되겠죠.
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은 나에서부터 시작하고 나의 환경을 이야기하는, 사회적인 환경을 이야기하는 그런 것이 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작품 세계였던 것 같습니다.
안 감독께서는 이제 현대무용을 하시지만은 좀 이 지평을 넓혀서 뮤지컬에도 진출해서 아가씨와 건달들 또는 파우스트, 빅토르 체 같은 뮤지컬에도 손을 뻗치셨는데 뮤지컬하고 현대무용 그렇게 선뜻 잘 매치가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어떤 계기로 손을 뻗치게 됐습니까?
제가 그 어린 나이에 저희 선배님께서 뮤지컬의 안무자로 그 발탁이 되셨는데 제가 이제 조안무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마침 그때 그 선배님께서
아팠나요?
대한민국 그 대상을 받으셔서 지역 순회 공연을 가시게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느닷없이 예, 조안무 아주 어린 저에게 그냥 안무를 맡기게 되면서 그 뮤지컬계에 이제 등단한 계기가 됐고요.
대타로 다. 대타로. 네. 네. 네.
현대무용을 하면서 조금 더 확대된 어떤 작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음,
또 현대무용을 어떻게 보급하고 또 어떤 형식으로 산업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무용 그러면 우선 아직도 춥고 배고플 텐데 경제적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꾸려 오셨나요? 아니면 집이 뭐 아주 부자였나요? 어떻게 그걸 꾸려오셨습니까?
네, 사실 굉장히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현대무용을 지키고 한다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네.
지금도 말씀하셨다시피 사실은 그 저희 집안이 굉장히 그 부자 집안은 아니지만 끊임없는 그 관심과 응원으로 저희 그 가족이 모두 많이 도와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금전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네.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셨고요.
네.
또 지탱할 수 있었던 것은 항상 저의 예술적, 개인적 이런 작업을 함께 해준 그동안의 그 많은 믿음을 가지고 같이 함께 해준 무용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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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이제 개인 이른바 프라이빗 컴퍼니를 운영해 오셨고 이제 퍼블릭 세계로 나오셨는데, 자, 국립현대미술 무용단 감독님이시다. 앞으로 내가 감독으로서 그야말로 국립현대무용단을 이렇게 한번 이끌어 보겠다.
그 국립현대무용단은 동시대의 그 여러 장르의 예술들을 수용하고요. 또 그 새로운 어떤 무용 언어를 개발해야 하고요.
네.
또 다양한 그 형식을 가지고 있는 무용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확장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그 관객들에게 이 동시대의 무용에 관한 그 경험을 지속적으로 제공함으로써 그 현대무용의 저변 확대에 앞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른바 예술을 좀 지지한다 이렇게 스스로 얘기를 하지만 현대무용은 여전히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끔 저도 공연장에 가게 되면 이를 악물고 참고 그러는데 어렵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현대무용의 가장 큰 그 난관은 아무래도 저변을 확대하는 문제일 텐데, 현대무용이 가진 뭐 실험정신, 예술적인 돈 이런 것은 누구나 봐도 인정을 하지만 이 저변 확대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특단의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더구나 한국처럼 현대무용에 대해서 좀 척박한 풍토에서는 어떻습니까?
조금 더 관객에게 가까이 있는 예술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프로페셔널과 아마추어들이 함께 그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창작해낼 수 있는 커뮤니티 댄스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현대무용 아카데미, 그래서 뭔가 이론적인 것을 배우기도 하고 또 실제로 춤을 체험하는 그런 현대무용 아카데미도 하고 싶고요. 또 극장이라는 어떤 한정된 공간에서 추어지기보다는 찾아가는 어떤 공간을 찾아가는 그런 공연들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안 감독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 서울 시내에서 거리의 현대무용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군요.
어디든지 찾아가겠습니다.
어디든지 좀 더 대중에게 가까이가 친숙한 현대무용 참 좋은 것 같은데, 근데 그 현대무용 같은 경우는 이 질문이 좀 어떨지 모르지만 성비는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 아직도 여성분들이 많습니까? 많죠?
네.
주류죠? 네.
네. 아직도 여성분들이 오래 한다라는 얘기로 하고 싶습니다.
네.
암만 해도 물론 시작 부분에도 남성 무용수들이 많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오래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그건 암만 해도 이 현대무용이라는 어떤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프로페셔널한 직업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남성 무용수들이 대다수 도중 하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술에 대한 어떤 지독한 투지 이런 것보다는 여러 가지 예술 외적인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남성들이 좀 후퇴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우선 무용을 얘기하면은 좀 날씬하고 좀 야들야들하고 이런 몸매가 어울릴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뚱뚱한 사람은 현대무용 불가능한 거죠.
No, 아니요. 절대로 더 아주 굉장히 그 멋있는 캐릭터가 되실 수 있어요.
아니 뭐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솔직합니다.
이렇게 뚱뚱한 사람도.
예,
네.
뭐 외국에서도 그렇고 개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다양한 그 몸을 가진, 다양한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 각자가 아주 개성 있게 무대에서 잘 조화를 이루면 그것이 훌륭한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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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저 점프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이런 몸무게로는.
점프를 왜 꼭 해야 하나요? <laughs> 네, 어쩌면 현대무용이라는 게 정말 일상의 몸짓,
점프하지 않는 역할. 네. 네.
어떤 아주 아주 단순한 것들을 다 조합해서 만들다 보면 그것이 가장 진정한 춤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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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뭐 마라톤이 유행인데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 물어보면 어느 몇 킬로 이상 뛰게 되면은 온몸이 희열을 느껴서 뭐 약간 판타지를 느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 감독님께서 무용을 이렇게 하면은 그런 연락의 어떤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까? 실제로?
뭐 오래전 일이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네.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못 느끼는군요.
<laughs>
네.
그런가요?
네.
<laughs> 그 옛날에 정말 무대에서 그 무용수로 안무자라기보다는 이건 좀 입장이 다릅니다.
네. 네.
그 무용수의 입장에서 몰입해서 무대에 섰을 때에 갖는 희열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 정말 땀과 함께 그 자기의 온 정신을 표현하고 정말 어떨 때는 자기 몸에서 그 무대에서 쓸린 몸의 그 상처, 그 피들을 보면서 굉장히 희열을 느낄 때도 있었거든요.
네. 네. 음. 음. 피를 보면서. 네.
굉장히 많이 다쳐요. 사실은 그 무대 바닥에 뭐 몸이 쓸리기도 하고 찔리기도 하고 접질리기도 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그 자기 몸에 대한 또 그 굉장히 프로페셔널이 가져야 되는 어떤 애정이 더 솟구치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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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흘린 피가 좀 됩니까? 양이 많습니까?
<laughs> 좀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좀 아까운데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 방송을 봤으면 하는데 어쨌든 감독님을 모셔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그동안 굉장히 낯설고 어려운 현대무용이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오는 것 같아서 아마 이 방송을 좀 많은 분들이 봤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무를 좋아하는 우리 민족에게 춤이란 희노애락을 표현하고 감동과 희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유롭고 개성 있는 춤, 대중적이면서도 흥미로운 내용을 바탕으로 보다 많은 관객들과 소통하는 현대무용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 봅니다. 세상만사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열반 피한 거길런가 나간다고 서름말고 살았다고 좋아마소 만국해와 우리 부들도 영웅인 길 가구만에 이산 저산 피는 꽃은 용용연은.